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은 다윗의 찬양의 시입니다. 특별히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의 독특한 내용들로 인하여 많은 시편의 연구를 하는 신학자들은 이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을 폭풍 가운데 임하는 평화라고 하는 부제의 제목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들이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을 읽어갈 때에 여호와의 소리가 이 땅에 임하였을 때에 그 의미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는 권능 있는 자들을 예배를, 예배로 부르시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에서는 여호와의 소리를 통하여 나타나는 심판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에서는 심판 가운데에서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에 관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을 읽으면서 먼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영원한 평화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오늘의 본문 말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아멘. 본문 일 절의 말씀에서 다윗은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권능 있는 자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 이 권능 있는 자들이라고 번역이 되어져 있는 히브리어의 의미를 제가 직역해 보면 신들의 아들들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들의 아들들이 누구인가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피조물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천사들로 하나님을 보좌하고 있는 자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보좌하고 있는 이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는데, 이러한 모습은 시편에서 자주 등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편 백삼 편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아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늘의 보좌를 세우시고 모든 왕국을 다스리고 계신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천사들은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고 또한 하늘에, 하늘에 있는 모든 군사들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을 인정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셨고 온 우주를 만드셨고 이 우주 가운데에서 우리를 창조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찬송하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그 의미를 우리가 깨달으며 나아간다고 하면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하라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천사들이 어떠한 거룩한 옷을 입었는지 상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예배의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천사들이 이 거룩한 옷을 입었다는 것이 어떠한 의미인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들이 구약의 말씀 가운데에서 특별히 레위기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대제사장과 제사장의 직분을 맡은 자들에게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고 이 예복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거룩한 옷을 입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성품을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레위기의 말씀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인 아론을 세우실 때에 모세를 통하여 가장 먼저 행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론의 몸을 깨끗하게 씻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론의 몸을 깨끗하게 씻기셨을 때의 그 의미를 우리들은 내적인 정결의 모습으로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속옷부터 겉옷에 이르기까지 새로운 옷을 입히셔서 거룩함 가운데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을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옷 입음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하나님의 자녀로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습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 옷 입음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이 택하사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에 참음을 옷 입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예배 자리로 나오실 때에 이러한 옷을 입고 나오셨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배 자리로 나아갈 때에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전신갑주를 입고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시다고 하는 이 모습을 우리가 상상하며 우리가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인 전투 가운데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거룩한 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룩한 옷을 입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다윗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자들, 특별히 혼돈 가운데에서 자신을 높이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여호와의 소리라고 하는 이 문맥이 일곱 번이나 사용이 되어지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이 땅에 임할 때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소리를 물 위에 선포하셨을 때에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구약성경 가운데에서 이 물이라고 하는 것은 혼돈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창세기 일 장의 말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모습 가운데에서 물의 이미지는 혼돈의 이미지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물 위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진다고 하면 혼돈 가운데에서 질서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시편 구십삼 편 사 절의 말씀을 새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 질서가 물 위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잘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큰 물소리보다 더 크시고 미친 듯이 날뛰는 물결보다 더 위엄하신 주님, 높이 계신 주님은 더욱 엄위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혼돈 가운데에서 질서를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질서 가운데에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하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깨달은 성도들은 질서 가운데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질서 가운데서 살아가는 성도의 삶은 다윗이 시편 이십구 편 일 절에서 이 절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많은 물로 상징이 되어지는 이 혼돈의 상황 가운데에서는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고 여호와의 위엄이 넘쳐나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소리가 이 땅에 선포되어질 때에 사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라고 다윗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힘이 있고 위엄차게 다가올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본문 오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어버리십니다. 우리 다 함께 오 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구약 성경에서 이 백향목이 가지고 있는 상징적인 의미가 무엇인가를 잘 기억하고 계십니까? 이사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교만을 상징합니다. 또한 시편 구십이 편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번성과 안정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은혜 가운데에서 그 은혜의 삶 가운데에서 자신들을 높일 때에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그러나 자신들을 높일 때에 하나님께서 잠잠히 계시지 아니하시고 교만한 자들을 꺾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이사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그리고 십칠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대저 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또 레바논의 높고 높은 모든 백향목과 바산의 모든 상수리 나무와. 십칠 절입니다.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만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높이고 있다고 하면 우리 자신을 높이고 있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의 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날마다 무릎 꿇는 삶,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연약함, 곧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회개하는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예배가 시작이 되어졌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들의 입술 가운데에서 교만과 거만과 악한 행실과 패역한 입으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교만한 자들을 꺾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이 짧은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마치 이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연약한 삶이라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러한 회개의 기도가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복하게 되어진다고 하면 겸손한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는 겸손하게 낮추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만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자들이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모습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 백향목을 꺾어버리시는데 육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나무들을 지진을 통하여 흔들어 버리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육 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나무를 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룐으로 들송아지 같이 뛰게 하시도다. 어떻게 백향목의 나무가 송아지처럼 발짝발짝 뛸 수 있습니까? 폭풍으로 그리고 바람이 세게 불어서 그 나무들이 이 송아지처럼 뛸 수 있습니까? 그럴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나무의 근간을 흔드시는 분이 누구이십니까? 교만한 자의 근간을 흔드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흔들어 버리셔서 그 나무가 자기가 높다, 자기가 교만하다, 자기의 힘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다라고 하는 자들의 그 근간 땅을 흔들어 버리셔서 그 나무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나아가서 땅만 흔들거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화염으로 폭풍 가운데에서 이 번개를 통하여 나무를 다 불살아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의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교만한 자 가운데에서 이 땅을 살아가는 자들을 향하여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 근간을 흔들어 버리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번개를 내리치셔서 그 근간이 흔들리는 가운데에서 교만한 자들을 다 태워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소리, 곧 심판의 소리가 물에서 시작이 되어져서 이제 교만한 자들이 살고 있는 땅에 이어졌다고 하면 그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가데스, 곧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였을 때에 모세가 광야 생활의 그 주거지로 생각하고 있었던 그 가데스 땅에까지 이룬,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곳에 거하고 있는 암사슴, 곧 이스라엘의 백성들로 상징이 되어지는 이 암사슴 또한 지진과 번개와 천둥소리에 놀래서 이 암사슴이 베고 있는 이 새끼들이 조산하게 되어지고 번개를 동반한 폭풍으로 인하여 산들이 깨끗이 쓸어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본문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본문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열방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 가운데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들만이 살아남을 수 있다는 사실 또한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들이 비록 언약의 백성으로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간다고 입술로는 고백하고 있었지만 자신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교만한 자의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에서는 인자하심이 없으시고, 그리고 그, 그 심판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그 심판의 위력을 느끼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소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에서 겸손하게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임하지 아니합니다. 비록 이 땅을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서 홍수가 이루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폭풍 가운데에 살아가는 자들에게 평화, 샬롬을 허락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다 함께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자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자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에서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은 누구이십니까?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의 특징을 우리가 세 가지로 이 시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로 하여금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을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말씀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은 혼돈 가운데에서 질서를 만드시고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은 홍수 가운데에서도 심판 가운데에서도 그 자리에 자정하셔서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힘을 주시고 더 나아가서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것은 세상을 두려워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삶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교만한 자들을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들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교만한 자들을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겸손한 자들이고 그 겸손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시편 이십구 편의 말씀을 읽어가면서 다윗이 일 절에서 이 절에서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해야 하는 그 이유를 십 절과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늘과 땅에 평화가 임하였을 때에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자들은 하나님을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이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하여 하늘과 땅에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이 은혜가 임했습니다. 우리 다 함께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이 평화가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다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평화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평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평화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자로 허락해 주십니다. 이 믿음 가운데에서 우리 쉴만한 물가교회가 더욱더 힘차게 말씀을 온전히 전하고 우리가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축복된 삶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이 하나님 앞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의 삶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